성령께 묻는 공동체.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 사 절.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교회는 건물과 모임만 남을 뿐입니다. 지식만 가득 찬 교회에는 어떤 능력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께 붙어있는 교회, 하나님의 뜻을 듣고 행하는 교회라야 열매가 맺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조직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며 한 성령으로 한 몸 된 유기적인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왜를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왜 이 길을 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이 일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교회는 거룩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여김받은 사람들, 거룩하게 인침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리의 자격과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아버지 안에 속하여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입니다. jesus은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동하고 하나님 안에서 미래를 계획하라는 것입니다. jesus은 우리를 돕기 위해 보혜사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성령께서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행할 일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교회는 성령과 동행하는 교회입니다. 나와 우리 공동체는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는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jesus의 사명과 얼마만큼 닮아 있습니까?